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삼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은 아주 값비싼 값을 치르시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나를 위하여 고멜을 다시금 데려오고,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 일뿐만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삼 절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이제는 음행하지 마라. 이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마라. 나도 네게 그리할 테니 이제는 정결하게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이 마음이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거룩한 길이 바로 이 길일 것입니다. 우리가 고멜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도 떠나고 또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세상을 기웃거릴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섭섭한 일이 있으면 그냥 손을 놓아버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게 부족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건져내시고 이끌어내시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새벽 가운데 다른 데에 소망을 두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소망을 다른 데에 두지 말아라. 다른 남자에게 마음을 두지 말아라. 다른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아라. 아, 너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라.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청종하기를 원합니다. 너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라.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둘 때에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우리가 참 간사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간사한지. 그렇죠. 우리가 말 한마디에 잠을 자지 못합니다. 또 갈대처럼 흔들리기도 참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고멜의 이야기가 결국 흔들리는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겠는가. 또 유혹이 오면 넘어지고 또 실수하고 또 기도응답이 안 되면 낙심합니다.
그때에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결심하고 결단으로도 흔들릴 때 중요한 것은 바로 나와 함께 지내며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가 그냥 저절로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되어지는 겁니다. 다시 뜨거워집니다. 다시 회복되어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이 안에 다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 안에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이 에너지를 하나님께 온전히 사용하지 않으면 우리가 엉뚱한데 이 에너지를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만큼 어, 내 안에 있는 힘과 능력을, 그 에너지를 다른 것에, 다른 곳에 낭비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돈을 다른 데 쓰기 시작하고 시간을 다른 데 쓰기 시작하고 관심과 여러 가지 능력을 다른 데 쏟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또 하나님과 동행할수록, 하나님과 접촉하는 그런 귀한 새벽 되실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소망을 세상에 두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쓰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데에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질 때에, 또 헌신의 자리에서 멀어질 때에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물질을 엉뚱한 데 사용하게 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며 하나님과 접촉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둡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주여.
큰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민미선 집사님 성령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황현 성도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 이영이 그 딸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살려주시고 일으켜주시사 기적의 역사 가운데 진리의 성령으로 깨달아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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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여 삼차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